면 섹션 1 오른발 사이드라 리커버 오른발 앞으로 쓰 사이드 비하인드 왼발 사이드라 리커버 왼발 뒤아인드 오른쪽으로 4분의 1턴 오른발 앞 수입하면서 다시 4분의 1턴하면서 왼발 앞으로 쓰 리커버 왼발 다시 수입하면서 백 리커버 강1 2 3 4 2 3 4 5 3 4 5 6 4 15 16 7 8 19 12 13 14 15 16 17 18 19 12 13 14 15 16 17 18 19 1 2 13 14 15 16 17 18 19 10 11 12 13 14 15 16 17 18 왼쪽으로 2분의 1턴을 4분의 1씩, 오른발 4분의 1턴, 뒤, 왼발 4분의 1턴, 사이드. 오른발 아 크로스, 사이드. 비하인드, 스윗, 다시 비하인드. 오른쪽으로 다시 2분의 1턴, 오른발 4분의 1턴, 앞, 아, 왼발 4분의 1턴, 사이드. 다이아몬드, 파라웨이 4분의 1을 일곱시 반 방향을 보면서 오른발 백스텝, 왼발 백스텝 카운트 원투앤 쓰리 앤포앤파이 식스 앤 세븐 에잇 앤 섹션 쓰리 팔 분의 삼 리버스 오른쪽 턴 오른쪽으로 12시까지 턴하고, 리커버. 다시, 오른발 백락, 리커버. 왼쪽으로 풀턴을, 오른발 뒤, 2분의 1턴. 다시, 오른발. 왼발 앞, 2분의 1턴. 오른발 앞에 가서, 왼발 터치, 무릎 밴딩. 왼발 뒤로 백스텝. 오른발 백스텝. 왼발 코스터. 스텝 하면서, 왼쪽으로 4분의 1턴, 오른발 앞. 카운트. 원, n 투, 엔, 트리, 엔, 오, 엔, 파이, 식스, 세븐, 에잇, 섹션, 포. 왼쪽으로 4분의 1턴, 오른발 스윗, 크로스, 사이드. 7시 반 방향으로, 왼발, 오른발, 백스텝, 왼발, 백스텝. 9시 방향, 오른발, 사이드. 왼발, 아 크로스. 오른발, 베이직, 나이트 클럽 투스텝 베이직. 오른발, 사이드. 왼발, 비하인드, 크로스. 오른쪽으로, 4분의 1 턴. 다시 오른쪽으로 2분의 1 턴. 왼발 앞, 다시 왼발 앞에 두고, 오른발 그대로 모아 주십니다. 카운트, 원, 투, 엔, 쓰리, 엔, 포, 엔, 다시 오른발, 두 번째 걸 시작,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ull coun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six and seven. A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six seven and eight and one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six and seven and eight and one. 첫 번째 월 끝나고 6시 방향 에서8 카운트 풀 다이아몬드 파워웨이 오른발 사이드 4시 반 방향 보면서 왼발 뒤 오른발 뒤 3시 방향 사이드 1시 반 방향 을 보면서 오른발 앞 왼발 앞 12시 방향 사이드 10시 반 방향 보면서 왼발 빼 오른발 빼 9시 방향 사이드 일곱시 반 방향 보면서, 오른발 앞, 왼발 앞. count, one, two, and three, f a g h t and. and, and. Two. 는두 번째 월 끝나고, 세 카운트 엔드까지 있습니다. 오른발 사이드 나이플로트 스텝 베이지 오른발 백 크로스 왼발 사이드 오른발 드래그 해서 옆에서 옆에 붙여줍니다. 카운트 원투앤 쓰리 엔. 리스타트는 세번째 월 스물 레카운트 후에 있습니다. 세 번째 걸은열시 방향에서 시작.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six and seven, eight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4, and 5, 6, 7, and 하고 왼쪽으로 잡을 편하지 않고 그대로 가서 터치 그다음을 시작 1, and 2, and 3, and 4, and 5, 6, 7,